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, 아니 꼭 그 길밖에 없습니까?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블레셋 왕에게 가서 내가 당신의 신하가 되겠다고 그런 말을 하냐 이 말이야. 그럴 것 같으면 사울에게 찾아가서, 아니 사울에게 이미 감동을 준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? 이 사울이 다윗아 다윗아 내가 잘못했다, 내가 너를 절대 죽지 않겠다, 아니 그렇게까지 고백했는데, 그러면은 아니 다윗이 사울에게 가서 아버지 아버지, 뭐 사울이 아버지나 마찬가지니까 말이죠. 그리고 자기 친구 요나단까지 있습니다. 막 그러면서 감동으로 같이 나는 정말로 정말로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고 사랑의 고백을 하면 사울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래 맞아 네가 왕이 돼야지, 아 그러면서 좀 해피엔딩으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